안녕하세요. 카메라설명해주는남자 김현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글로벌 셔터와 순간광 조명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어려울 수 있지만 한번 봐두시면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자, 제가 앞서서 올린 영상이 풍경, 인물 모두 잘 나오는 사진 촬영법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거를 먼저 보시는 걸 권장드려요. 자, 그리고 이 영상은 정확한 설명보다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쉬운 설명을 추구합니다. 왜 이 말씀을 먼저 드리냐면은, 조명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이거를 정확하게 다 이야기하려고 그러면 사실 너무 어려워지거든요. 근데 이제 자꾸 쉽게 좀 설명을 하려고 하면은 정확하게 해야 된다, 그런 거 갖고 자꾸 반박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반박하실 분들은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주세요. 이번 영상은 그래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최대한 쉽게 설명하는 걸 추구합니다. 자, 일단은 빠른 셔터 스피드의 촬영 시에 알파 나인 마크 쓰리하고 알파 원 마크 투하고 왜 이렇게 플래시의 광량 차이가 있느냐. 제가 앞서서 올린 영상에서 보면은 알파 나인 마크 쓰리는 이백오십육분의 일의 광량으로 한 거고, 알파 원 마크 투는 사분의 일 광량으로 했는데, 결과물을 보면은 이백오십육분의 일인 알파 나인 마크 쓰리의 결과물이 은근히 더 밝다라는 거죠. 이게 글로벌 셔터인 알파 나인 마크 쓰리하고 롤링 셔터인 알파 원 마크 투의 차이입니다. 같은 노출을 얻기 위해서 사용하는 플래시의 광량이 알파 나인 마크 쓰리가 알파 원 마크 투보다 훨씬 적은 광량으로 동일한 결과를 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 이유에 대해서 알려면 공부할 게 많아져요. 자, 일단은 셔터 스피드가 느릴 때는 이런 게 없어요. 동조 속도 안에서 올 때 한 오백분의 일까지는 그 차이가 없는데, 이게 오백분의 일을 넘어서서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이 문제가 점점 커진다라는 거죠. 왜냐면 센서의 방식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롤링 셔터 같은 경우는 센서의 처음부터 끝까지 이 센서를 읽는데, 그걸 센서 스캔 속도라고 하는데, 거기 delay가 있다 보니까 그냥 사진을 찍을 때 문제가 안 되는데 조명을 썼을 때에 이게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빠른 셔속으로 찍을 때에. 자, 그러면 어떻게 이제 롤링 셔터는 동작을 하느냐? 고속동조라는 거로 동작을 해요. 이거는 플래시의 광량을 낮추고 여러 번 터지는 방식으로 대응합니다. 센서 스캐닝 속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오는 동안에 계속해서 여러 번 나눠서 터지는 거죠. 글로벌 셔터는 그런 게 없이 한 번에 찍어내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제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여기서도 duration time이랑 셔속에 따라서 그게 너무 이 촬영 시간이 duration time보다 짧아버리게 되면은 플래시가 터지는 것보다 촬영된 시간이 더 짧기 때문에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빛의 피크 구간과 카메라의 촬영 타이밍을 싱크를 맞춰야 되는 게 필요한 거죠. 물론 이 두 가지 방식 모두 사람이 볼 때는 한 번 터지는 거로 인식이 됩니다. 사람이 플래시가 터지는 걸 봤는데 한 번 터지는 게 아니라 여러 번 터지는 거로 보여지면 그거는 적목 감소가 켜 있거나, 그게 아니면 적목 감소가 아닌데 한 번 터지는 게 여러 번 터지는 거로 보이면 이 환각이 보이는 거기 때문에 병원 가셔야 돼요. 그래서 실제로 사진 쪽 보다 보면은 안 보이는데 보인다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빠른 시일 안에 병원을 가셔야 되는 게 맞아요. 사람은 한 번 터지는 거로 보이는 게 정상입니다. 자, 롤링 셔터의 이제 고속동조 촬영. 이게 뭐냐면 이 셔터 막은 선막과 후막으로 나뉘는데, 이게 셔속이 느릴 때는 사진이 이게 선막이 내려오고 후막이 내려올 때까지의 시간이 있기 때문에 괜찮은데, 그때 플래시가 터지면 되는데 셔속이 빠르면 선막이 내려가고 후막이 바로 내려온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게 한 번 터지는 거로는 안 돼요. 그럼 셔터막이 찍혀요. 그러니까 이때에는 플래시가 여러 번 터지면서 그거를 합쳐서 하나로 보여주는 게 필요한 거죠. 그거를 우리가 고속동조 촬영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 고속동조 촬영이라고 하는 건 세팅한 광량을 기준으로 몇 번 나눠서 발광하느냐에 따라서 그 광량이 그만큼 약해진다라는 거죠. 내가 세팅한 광량보다 예를 들어서 이게 네 번에 나눠서 터지면 실질적으로 결과물은 그 세팅한 광량의 사분의 일의 결과물을 보여줄 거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셔터 스피드가 빠를수록 선막 셔터와 후막 셔터의 간격이 좁아지기 때문에 그만큼 플래시는 더 여러 번 나누어서 발광해야 하고, 그래서 세팅한 광량보다 나누어 발광하는 횟수가 많은 만큼 광량, 결과물에 들어간 광량은 적은 상태로 결과물이 나오는 게 정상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앞서 보여드린 결과물을 다시 보면은 이게 나인 마크 쓰리가 이백오십육분의 일의 광량이고 알파 원 마크 투가 사분의 일의 광량이면은 이게 육십사 배 차이거든요. 그러면 알파 원 마크 투는 알파 나인 마크 쓰리가 한 번 발광할 동안에 얘는 알파 원 마크 투에 물린 브이백은 육십사 번 발광한 거냐라는 거잖아요. 그럼 따져봐야 되는 게 있어요. 고독스가 한 번 터진 거가 이 나인 마크 쓰리에 들어 이백오십육분의 일이 들어갔을 때 그게 손실 없이 다 들어간 게 맞냐를 따져야 하는데, 그러면 이백오십육분의 일의 광량일 때의 duration time이 이만 분의 일 초거든요. 이 알파 나인 마크 쓰리에서 세팅한 스피드는 만분의 일 초이기 때문에 이 이만 분의 일 초보다 만분의 일 초가 더 길죠. 그러니까 초속보다 duration time이 짧아서 카메라가 한번 촬영하는 동안에 조명이 발광된 빛이 이 센서에, 카메라의 센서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타이밍이 많이 밀린 게 아니라고 한다면. 그래서 타이밍이 맞았다라는 가정하에 조명이 다 들어가니까 이거는 다 들어간 거가 맞아 라고 가정하면 그걸 기준으로 알파 나인 마크 쓰리를 만분의 일 초로 해야 되는데, 제가 이게 찍다가 다이얼이 살짝 돌아가서 팔분의 일 초로 바뀌었어요. 그냥 큰 차이는 없으니까 감안해서 봐주세요. 팔분의 일 초로 촬영했을 때의 고독스의 브이백이 이백오십육분의 일의 광량으로 육십사 번 매우 빠르게 나누어 발광되었고, 그 결과물이 합쳐져서 보여지는 게 알파 원 마크 투의 사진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진을 기준으로 봤을 때에는 우리가 볼 때는 브이백이 한 번 발광한 거, 양쪽 다 한 번 발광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게 카메라가 받아들이기에는 육십사 번 나누어서 발광해서 결과물은 육, 이 더 적은 광량, 사분의 일 세팅이지만 실제로 들어간 게 이백오십육분의 일에 근접하게 들어갔다라는 거죠. 근데 그게 육십사 번 합쳐진 게 우리 눈에 보여지니까 우리는 그게 사분의 일의 광량처럼 보이는 것이고, 실질적으로 똑같은 상황에서 나인 마크 쓰리가 더 적은 광량으로 터뜨린 거고 알파 원 마크 투는 결과물은 동일하지만 훨씬 센 광량을 써야 됐던 거다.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많은 분들이 생각하길, 그러면 이백오십육분의 일 광량으로 육십사 번 발광하지 말고 사분의 일 광량으로 육십사 번 발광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고속동조 촬영 시에 광량 저하가 없으니까 문제 없는 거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런 이야기 하시는 분들이 진짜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심각한 상황이거든요. 왜 심각하냐면 플래시는요, 일이 기본 이 최대 광량입니다. 일. 그거를 사분의 일로 세팅하면은 풀 광량의 사분의 일만큼의 광량으로 터질 만큼 이 안에 차징을 하는 거죠. 배터리에서 갖고 와가지고 차징을 해서 드래곤볼의 원기옥 쏘는 것처럼 차징을 한 다음에 그걸 사분의 일로 펑 터트리는 거예요. 그거를 육십사 번으로 나누면 이백오십육으로 분의 일 광량만큼 육십사 번 터지는 거고, 이게 육십사 번 터지니까 이게 합치면 사분의 일 광량이라는 거죠. 근데 마, 앞에 말한 것처럼 이거를 그러면 백 와트 조명 기준으로 육십, 사분의 일로 육십사 번 터트리려고 하면은 이 조명은 최대 광량이 백 와트인데 최대 발광 시 천육백 와트짜리 조명을 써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백 와트 조명을 살 건데 천육백 와트를 해줘라고 말하는 거라는 거죠.
그만큼 말이 안 되는 이야기라는 겁니다. 광량을 정해지고 그거 나눠 쓰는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조명을 가지고 야외에서 빠른 셔터 스피드로 촬영하시는 분들은 육백 와트 조명이 약하단 말을 해요. 육백 와트 조명이요, 야외에서 쓰면요, 실내에서 낮은 광량의 조명 쓰는 것보다도 더 약해요. 셔속 빠를 때. 왜냐면 고속동조 들어가면 그만큼 나눠져서 촬영하니까. 근데 그런 일이 왜 발생하냐면 인물 촬영할 때 조리개를 밝게 하면 셔속이 빨라지는데 감도를 낮춰도 조리개가 밝으면 셔속이 빨라지니까 하기 싫어도 조명을 써야 되니 빠른 셔속을 쓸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게 싫으면 예외는 엔디 필터를 쓰는 경우. 돈을 줄이는 방법은 엔디를 쓰는 거긴 해요. 자, 그러면 뭘 사야 하냐? 조명을 쓰시는 분들에게 정답은 글로벌 셔터인 알파 나인 마크 쓰리입니다. 이거를 부정할 수 있는 분은 없을 거예요. 조명을 쓰는 상황이다. 알파 나인 마크 쓰리가 압도적입니다. 그 소니에서만 가능한 거죠. 글로벌 셔터, 렌즈 교환식 글로벌 셔터와 나온 미러리스는 알파 나인 마크 쓰리가 유일하니까. 그리고 밝은 야외에서 조명을 이용해서 촬영을 해보신 분이라면은, 야, 이거 조명 몇 개, 한 세 개, 네 개 이렇게 운영하는 거 생각해보면은 조명 사는 돈보다 그 돈 아껴서 나인 마크 쓰리 사는 게 조명값이 세이브 되죠? 조명이 커질수록 스탠드가 커지고, 그러면 사람이 붙어야 되고, 그러면 인건비 이런 거 생각하면 값이 안, 이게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못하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는. 왜냐면 육백 와트 같은 거 밖에 세워놓으면 사람이 스탠드 붙들고 서 있어야 돼요. 바람 불면 넘어가요. 그러니까 동남아에서만 가능한 거예요. 동남아에서 인건비가 싸니까. 사람들이, 사람들을 막 쓰는 거죠. 중국, 동남아는. 우리나라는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플래시를 안 쓰는 방향으로 가고 있죠. 왜냐면 촬영하시는 분들이 그 이 비용을 줄이면서 해야 되니까. 근데 조명을 쓰면 그만큼 멋있는 것들이 나올 수 있으니까. 조명을 써야 나오는 것들이 있으니까. 그러면 이렇게 글로벌 셔터인 알파 나인 마크 쓰리를 지원하는 플래시가 따로 있냐? 일단은 소니의 육십 알엠 투하고 사십육 알엠이 가장 최적화되어 있는 호환 가능한 플래시이고, 고독스 중에서는 브이원, 브이원 프로, 브이백이 있는데 브이백을 보면 여기서 글로벌 셔터 지원이라는 게 나와 있다라는 거죠. 이 부분을 따지고 들어가 보면은 브이백 같은 경우에 이 글로벌 셔터와 호환되고 고속의 촬-, 이 셔터 스피드를 지원한다. 티티엘 촬영 시에 네, 이게 지원된다. 해보니까 티티엘이 아니더라도 지원이 되기는 하는데 이제 어느 정도 약간 수동 세팅이 조금은 들어가줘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그래 그럼 브이백은 지원하니까 그럼 브이백이랑 브이원 프로랑 다른 점은 뭐냐면 브이원 프로는 기본적으로 끼고 하면은 셔속이 오백분의 일로 돼요. 그거를 바꾸려고 그러면 타이밍 조절을 꼭 켜야 한다라는 거죠. 하지만 브이백은 타이밍 조절 안 켜도 그냥 셔속이 올라간 상태에서 촬영이 되니까 나인 마크 쓰리는 최소 브이백은 써주시는 게 좋고요. 기존에 다른 미러리스 쓰시는 분들은 사실 뭘 쓰셔도 상관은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플래시를 알아야 되죠. 플래시에는 duration time이라는 게 있습니다. 플래시 지속 시간. 플래시가 터져서 빛을 내고 꺼지는 동안에 걸리는 총 시간이에요. 이게 광량이 적으면 duration time이 짧아요. 광량이 크면은 깁니다. 그래서 이 스펙을 찾아보면은 플래시 지속 시간이 이렇게 삼백 초에서 이만 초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최대 광량, 풀 광량 일분의 일 또는 숫자를 십으로 표기했을 때의 삼백분의 일 초의 duration time이 나오고, 최소 발광 이백오십육분의 일이랑 이 점 영의 경우에 이게 이만 초가 나온다는 거죠. 이만분의 일 초가. 중간값은 모르냐? 몰라요. 왜냐면 제조사들이 이렇게 지속시간과 이 광량별, 출력별 지-, 지속시간 이런 거를 안 알려줘요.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알기가 어렵습니다. 이걸 제공하는 업체는 굉장히 드물어요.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고출력 조명으로 갈수록 고출력 조명을 당연히 모든 조명은 가장 강하게 쓰면 duration time이 짧아요. 그러니까 강한 육백 와트 조명을 낮은 광량으로 쏘면은 일반 소형 플래시보다 센 광량을 보여주지만 duration time이 짧아지기 때문에 센 조명을 세게 쓰려고 사는 게 아니라 센 조명을 duration time을 빠르게 하려고 스포츠 촬영이나 이런 거 할 때 쓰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이런 부분들이 duration time 때문에 생기는 문제입니다. 그럼 이것과 관련해서 고독스 브이백의 매뉴얼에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친절하게 한글과 그림으로 설명을 해줍니다. 이걸 보시면 한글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완벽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믿고 싶어요. 하지만 현실은 한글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좋은 그림 감사합니다. 뭐라는 거야. 이걸 보고 이해하면 좋겠지만 이걸 보고 이해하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이걸 좀 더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duration time이라는 거를 공부를 해볼게요. Duration time의 정확한 파형은 알지 못합니다. 왜냐면 우리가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제공되어지는 정보를 기준으로 한번 보면은 duration time이 T 값이 있는데 T가 영 점 오가 있고 영 점 일이 있어요. 영 점 오는 이 최대 이 광량의 최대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지, 이 지속하는 시간, 그리고 영 점 일은 십 퍼센트 이상을 지속하는 시간이니까 사실 중요한 거는 이제 전체를 다 포함하면 티 영일이 좋지만 그게 안 될 때는 티 공오가 중요할 때가 있죠. 왜냐면 일부 구간만 들어간다라고 치면은 저 구간에 선택하는 게 유리할 거라는 거죠. Duration time에는 피크 구간이 존재하고 그 피크 구간은 티 공일보다 티 공오에 있을 가능성이 더 높다. 이런 걸 왜 따지냐? Duration time보다 촬영하는 카메라의 시간이 짧을 때 문제가 돼요. 그래서 매뉴얼상에 보면은 이렇게 카메라의 셔터 스피드가 팔만 분의 일 초고 플래시의 출력이 이백오십육분의 일 초면 이건 duration time이 이만 분의 일 초니까 이만 분의 일 초 동안에 조명이 터지는데 플래시, 이 플래시는 이만 분의 일 초인데 카메라는 팔만 분의 일이니까 그거에 사분의 일밖에 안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다 들어간다고 쳐도. 그럼 그 사분의 일 들어간 구간은 어디다 놓을 거냐라는 거죠. 시작이나 끝부분에 놓으면 빛이 거의 안 들어갈 거니까 이 피크 구간에 이거를 중첩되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건 피크 구간을 시작부터 끝까지로 조정할 수 있어요. 이게 만약에 조정이 안 되고 이게 안 맞아 버리면 플래시가 터지기도 전에 카메라의 촬영 시간이 끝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나인 마크 쓰리에서는 이 플래시 발광 타이밍 조정 메뉴를 제공을 합니다. 플래시의 광량에 따라 duration time이 달라지는데 duration time이 달라지면 피크 구간이 달라지고 이 피크 구간이 달라지면 타이밍 조정 시간이 달라지고 타이밍 조정 시간은 셔터 스피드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타이밍 조정이 어려운데 이 타이밍 조정은 심지어 hot shoe에 플래시를 올릴 때 on shoe와 무선일 때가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려울 수 있다라는 거죠. 그게 고독스의 브이백을 기준으로 봤을 때 카메라의 셔속을 팔만 분의 일 초, 플래시의 출력을 이백오십육분의 일로 세팅할 경우에 무선 플래시가 꺼졌을 때는 백육십 나노 마이크로초, 무선 켜짐 켰을 때는 오백육십 마이크로초라는 거예요. 타이밍 조정 시간이. 이런 거가 나인 마크 쓰리의 이제 정보를 보다 보면은 이 글로벌 셔터 동기사진 이런 소개 페이지가 있거든요. 요걸 보면 이제 그 내용을 보여주는데 여기에서 보면은 촬영 시간이 너무 짧다 보면은 이 피크 구간에 이게 근, 적용되어 있다고 쳐도 그 차이가 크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일단 발광과 카메라의 촬영이 겹치되 그게 최대한 피크 구간에 겹쳐야 하지만 그 피크 구간 안에서도 셔속, 카메라의 셔속이 너무 짧으면 조금 앞 조금 뒤에 차이가 별로 크지 않다. 이 duration time이 있고 이 duration time이랑 카메라의 촬영 시간이랑 조금 이제 비슷해져 갈 때에는 이 광량조, 광량의 타이밍 조절이 매우 중요하다. 이걸 우리가 어떻게 아냐 이거예요. 사람인데. 그래서 소니의 정보를 보면은 육십 알엠투하고 사십육 알엠을 보면은 이런 정보가 나와 있어요. 여기에서 광량이 충분하게 이게 들어가냐, 아니면 피크 구간이 잘 들어가냐, duration time을 고려했을 때 이런 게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부족한 부분은 duration time보다 촬영 시간이 너무 짧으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도 제일 좋은 건 카메라의 duration time, 플래시 duration time을 보여주는 게 좋은데 그거는 표기하지 않고 그냥 광량 시에 셔속 시에 이 정도다를 소니는 알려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duration time이랑 카메라의 셔속을 고려했을 때에 duration time 대비 카메라의 촬영 시간이 너무 짧으면 셔속이 너무 빨라버리게 되면은 플래시의 광량이 얼마 안 들어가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플래시의 광량이 터지는 것 비해 비해 적게 들어가는 거고, 만약에 duration time이 짧아지고 셔터 스피드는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플래시의 광량 부족은 좀 덜해질 거라는 거. 그래서 제일 좋은 건 duration time이 있는데 그거보다 셔터 스피드가 더 길 때, 그때는 플래시 광량이 아주 잘 들어가겠죠. 그럼 이런 걸 따져서 생각하면은 고광량으로 갈수록 duration time이 길어지니까 이 duration time이 길수록 카메라에서 빠른 셔터 스피드로 촬영하면 광량 부족이 심한데, 이걸 이제 고광량으로 빠른 셔속으로 촬영하면 광량 부족이 너무 심하고, 저광량으로 빠른 셔속으로 촬영하면 타이밍 조절을, 저광량일 때 duration time이 짧아지니까 타이밍 조절을 꼭 해야 되고, 그럼 이 타이밍 조절을 제대로 안 하면 셔터가 개방되는 시간에, 시간 동안에 플래시가 발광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다 보니까 우리는 이 터지는 양과 duration time과 카메라의 셔터 스피드를 고려해서 이 delay time을 지정해 줘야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걸 간단하게 이렇게 표로 만들어 보면은 고독스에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는 팔만 분의 일 초에 이백오십육분의 일 초의 duration, 이백오십육분의 일 초 광량일 때 duration time이 이만 분의 일이니까 이때는 무선을 꺼졌을 때, 무선 플래시가 꺼졌을 때에 약 백육십 마이크로초로 촬영하면은 그게 최적이야. 무선을 켜면 오백육십이 최적이야 라고 말해주는데 이거 하나 알려주는 거예요. 다른 광량일 때는, 다른 셔속일 때는 몇을 하냐라는 거예요. 영이거나 백육십으로 웬만큼 될 거라는 거죠. 문제는 언제나 언제다 카메라의 셔속이 너무 빨라서 플래시의 duration time보다 너무 짧을 때, 그때에는 어떻게 해도 광량이 부족할 수밖에 없는데 그 부족하는 거에서도 타이밍에 따라서 많이 부족하냐 덜 부족하냐가 달라질 수 있, 있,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매뉴얼상을 찾아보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럴 때에는 full time test를 통해서 유저가 직접 타이밍을 맞춰야 한다.
노가다예요. 이거 언제 다 하고 있냐고요. 그래서 제가 해봤어요. 일단은 백육십보다 더 좋은 게 있냐라고 했을 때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백육십 마이크로초가 맞아요. 근데 이게 언제 문제가 되느냐? duration, duration time은 긴데 그 광량은 세게 하는데 카메라의 셔속이 빠를수록 duration time 대비 셔속이 너무 짧으니까 이게 시작이 피크 구간에 제대로 걸리느냐 벗어나서 걸리느냐에 따라 달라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해봤더니 광량을 이분의 일로 했을 때에 셔속을 천분의 일로 했을 때에 이 타이밍 조절을 백육십 마이크로초가 아니라 사백 정도로 올려야 돼요. 사백이냐 오백이냐는 어차피 피크 구간에 들어가고 어차피 광량 손해를 많이 보기 때문에 큰 차이는 아니에요. 하지만 백육십과 사백은 매우 큰 차이를 보인다. 아, 이거 진짜 완전 노가다거든요. 완전 노가다예요. 이거 가늠이 안 되잖아요. 몇이, 이게 지금. 근데 보면은 분명히 백육십팔라고 되어 있는데 사백이 더 밝아요. 이거 올려보면 좀 차이가 나긴 하지만 그거를 정확하게 몇을 하는 게 좋을지를 사람이 알기는 힘들다라는 거예요. 제조사가 그걸 확인해 줘야지. 그래서 이런 표에 제조사에서 어느 구간에는 몇을 써야 돼. 여기에는 광량이 충분한 duration time을 고려했을 때 셔속이랑 duration time이 비슷하면 광량이 충분한 거고, 셔속이 너무 짧아버리게 되면은 광량이 부족해질 수 있다라는 거고, 그게 많이 부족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광량이 양호한 상태와 부족한 상태, 그리고 만약에 그 부족한 상태라고 하면 가뜩이나 부족한데 이 타이밍까지 안 맞으면 더 부족하기 때문에 이 타이밍을 어느 정도는 제공해 주면은 사람들이 이 플래시를 이해하고 카메라를 이해하고 쓰기에 좋을 거다라는 거. 그럼 그거를 한 회사가 있냐? 외국에 딱 한 개의 회사가 그거를 제공하고 있어요. 이렇게 각 플래시마다 저는 이런 조명이 있는지를 처음 알았어요. 외국에 있고 우리나라에 안 들어와 있으니까. 이, 이 회사는 나인 마크 쓰리가 나왔을 때에 이것들을 이렇게 조사해서 알려줬어요. 제조사는 알겠죠. 제조사는 자기 조명의 차징이나 이런 걸 알겠죠. 근데 이 유저는 그게 모르니까. 이런 거는 제조사가 알려줘야 됩니다. 유저가 사이보그가 아닌 이상 그거를 이 기계를 테스트로 해서 알아내기에는 너무너무 어려워요. 그런 거가 싫으면 소니의 육십 알엠 투, 사십육 알엠 쓰시는 게 맞고, 고독스에서는 브이백을 쓰시는 게 맞아요. 브이백이 아니고 브이원 프로나 V나 에이디 이런 여러 가지 조명들은 고독, 이 고독스의 글로벌 셔터 나인 쓰리에서 안 되냐? 돼요. 우리가 셔속을 찾아서 세팅해서 쓰면 돼요. 그걸 어떻게 찾아? 힘들지 않아? 힘들겠지만 찾으면 됩니다. 그렇다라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어떤 걸 사야 되냐, 내가 나인 쓰리를 쓰고 있어. 근데 나는 완벽하게 호환되는 플래시를 쓸 거야. 그러면 소니 육십 알엠 투하고 사십육 알엠. 근데 이건 너무 비싸고 부담돼. 고독스 중에서 결정하고 싶어. 그러면 브이백밖에 없어요. 브이백은 기본적으로 셔속이나 이런 거에 이제 어느 정도 얘가 동작을 하고 수동으로도 조작해서 쓸 수 있지만, 브이백이 아니고서는 기본적으로 타이밍 조절 안 하면 오백분의 일로 고정이 돼버린다는 거죠. 브이백은 그게 내가 타이밍 조절을 할 수도 있지만 하지 않아도 얘가 기본적으로 웬만큼 맞춰줘요. 디테일하게 하려고 그러면 내가 수동으로 하는 게 맞겠죠. 그래서 어떤 플래시를 사야 돼? 브이원, 브이원 프로, 브이백. 당연히 가격 차이가 있어요. 광량 차이도 있고. 그런데 새로 사는 사람이 좀 더 편하면서 액정이나 터치 기반 조작이나 뭐 나인 마크 쓰리를 쓸 걸 고려한다 라고 하면은 브이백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다른 플래시가 있는 분들은 내가 그거를 찾아내서 알아내서 쓰면 되고, 그런 거에 대한 정보를 유저들이 좀 더 공유할 수 있으면 좋겠죠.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원래 처음 만들 때 이 방금 한 내용들을 포함할까 하다가 너무 어려워지는 것 같아서 처음에는 약간 긍정적인 부분들, 이걸 하면 뭘 얻을 수 있어를 보여주는 게 풍경인물 모두 잘 찍는 사진 촬영 노하우이고요. 이번 영상 같은 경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글로벌 셔터하고 롤링 셔터를 이해하고 플래시의 듀레이션 타임을 이해하고 이런 걸 다 이해해서 하기에는 너무 어려울 수 있는데, 이걸 아냐 모르느냐가 조명을 쓰는데 너무 크게 다가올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 한번 봐두시고, 제가 추후에 진행하게 될 조명 강의나 이런 것들 통해서도 더 많은 정보 얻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카메라 탐구 생활, 글로벌 셔터와 순간광 조명에 대한 저의 생각을 정리해 봤고요. 간단하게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셔속이 빠를 경우에 고독스의 브이백을 여기다 이렇게 장착을 하게 되면 이 빠른 셔속이 그냥 유지가 되죠. 하지만 브이원 프로거든요. 이 브이원 프로를 여기다 이렇게 장착을 하게 되면 타이밍 조절을 안 하면 이런 식으로 오백분의 일로 고정이 됩니다. 오백분의 일. 이게 타이밍 조절을 이렇게 해줘야만 빠른 셔속이 되고, 타이밍 조절을 꺼버리면 오백분의 일로 돼요. 그러기 때문에 그런 나인 마크 쓰리 쓰는데 아 이런 세팅 좀 귀찮아, 뭐라는지 모르겠어, 그나마 좀 편하게 하려고 하면 브이백이 브이원 프로보다는 나인 마크 쓰리에서 쓸 때의 조작이 확실히 편하다. 지금까지 카메라 탐구 생활이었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카설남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